일단 저희가 이런 한국어 사업을 하면서 요즘 한류다, 또 뭐 이민 정책이다 해서 외국인들과 교류가 굉장히 많고, 그러면 이제 쉽게 생각하기로는 그럼 한국어의 기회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을 하면서 이제 현장의 얘기를 들으면서 보면 정말 지금이 한국어로서 기회인가 아니면 오히려 위기인가 하는 생각이 깊게 들었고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일단은 뭐 많이 화두가 되고 있죠. 문해력 문제. 내국인들이 한국어를 제대로 모르는 이 현상에서 세계화가 됐을 때 과연 얼마만큼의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문해력 저하에 한국인들이 자라서 해외로 나갔을 때 한국어가 과연 발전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가 있고요. 무분별한 외래어와 신조어 사용입니다. 이것과 뭐 문해력도 무관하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외국어 교육을 굉장히 중시하면서 오히려 한국어는 줄어들게 되는 이제 아이러니가 나타나고, 그러면서 어, 신조어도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하고요. 심지어는 뭐 이제 방송 매체에서도 신조어를 오히려 조장하는 것 같은 자막과 뭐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너무 이제 신조어를 모르면 오히려 그들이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게 되기도 하죠. 뭐 그런 것들과 관련해서 어, 계속 이제 그 화두가 되고 있는 이제 한류. 그러면 그 한류의 선두가 이제 케이팝일 텐데, 케이팝의 노래를 들어보면 한국어 가사가 별로 없습니다. 한국어 가사가 없는 노래가 케이팝인가? 라고 했을 때 과연 그럼 케이팝의 정의는 무엇인가 하는 의문이 좀 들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아까 원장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국인들의 한국어 사용의 질적 하락이 가장 큰 문제이겠죠. 한국어의 세계화에 있어서. 그래서 다양한 이제 국어 어휘 사용이 줄어들고, 뭐 외국어와 외래어, 뭐 신조어 이런 것들을 남발하고, 뭐 비속어 사용이 굉장히 많아지고요. 어, 이거는 뭐 건설 현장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업 현장에서 다 그럴 겁니다. 외국인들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좀 반성해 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 실예로 아까 원장님 얘기하셨던 것이 이런 겁니다. 태국의 온라인 한국어 학습 홈페이지에 나온 것들인데요. 이게 뭐냐면 한국어에서 한국인들과 일을 하거나 또 이제 해외에 나가 있는 한국 업체에서 일을 할 때 꼭 듣고 알아들어야 할 말들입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단어가 거의 없죠. 부끄러운 현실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없지 않으신가요? 현장에서 보면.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현장에서 우리는 한국어를 어떻게 수출해야 하는가.
미친 사람처럼 <laughs> 입에 담기 좀 민망한데요. 어, 정신병자 같아. <laughs> 제가 정말 안 쓰는 말인데 정신아, 야 꺼져, 뻔뻔하네, 뭐 지랄하네, 뭘 봐, 멍청아, 닥쳐라, 미친년, 개소리야, 존나 짜증나, 뭐 이런 것들입니다. 내국인들 사이에서도 사실 입에 담기 민망한 말들이죠. 굉장히 질이 떨어지는 말들을 이제 일삼고 잘 못 알아듣는다는 이유로 아마 하는 거일 텐데요. 뉘앙스는 다 전달이 되고 그들이 이걸 제일 먼저 알아들어야 한다라고 이제 할 정도로 심각한 수준인 거죠. 어, 건설 현장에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외국인 노동자가 증가하고 이것은 이제 피할 수 없습니다. 또 없어서는 안 되고요. 그럼 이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분들을 어떻게 이제 교육을 해서 함께 할 것인가. 이제 뭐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숙련도가 떨어지고 의사소통이 어렵고 그러면서 이제 안전사고도 증가하고 그것이 결국 이제 우리의 피해로 돌아오는 하자 증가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하고요. 그러면 현장 외국인 노동자의 안전 또는 뭐 능률 향상을 위해서 한국어 융통성 향상이 필수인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외국인 노동자들을 교육시켜야 한다, 외국인들에게 한국어 교육을 시켜야 한다 라는 건 너무 당연한 명제인데 그 전에 우리의 언어는 가르칠 만한 것인가를 좀 돌아봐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기에 부끄럽지 않은 한국어를 가지고 있어야 그들한테 이제 가르칠 수 있는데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말이 아까 같은 그런 비속어들의 남용이라면 그것을 가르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현장의 언어를 좀 순화하고 바른 언어 문화를 조성하는 것에 좀 앞장서 보자 라는 이제 움직임으로 이제 주택협회와 저희 케이비에스 한국어진흥원이 함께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국민주거복지 향상과 주택문화를 선도하는 한국주택협회하고 공신력과 능력을 갖춘 저희 케이비에스 한국어진흥원이 만나서 앞으로 발전적인 한국어의 미래를 기대하면서 이 협약을 진행하게 됐습니다.